여러분 안녕하세요, 푸쿠입니다. 오늘은 뭐냐 그 스토리 탈출맵을 해볼 거예요. 어, 뭐 할 거냐면은 뭐 할 거냐면은 요거 스토리 탈출맵 꿈을 해볼게요. 자, 맵 로딩이 되고 있어요. 어디, 어디서부터 읽어야 되지? 여기서부터 읽으면 되지? 세이브 포인트, 스토리 탈출 제작, 어, 케이에이치지의 게임 블록 규칙, 특정한 곳, 곳 이외 블럭 파괴 금지, 난이도는 평화로움으로 게임 모드 스크립트 금지, 재밌게 플레이해주세요. 스토리는 어, 여기도 어디지? 난 분명 침대에서 낮잠을 자고 있었는데 탈출할 방법을 찾아보자. 열쇠가 필요한 것 같다. 수상한 곳을 파보자. 수상한 곳? 어, 저기다. 여기. 어, 내가, 내가 왼손으로 돌을 파고 있는 거냐. 어, 열쇠다. 이걸 이용해서 여기다 열쇠 넣는 곳이래. 스테이지 일, 용암 점프맵. 위험해 보이지만 난 탈출해야 돼. 뭐야 이거? 이거 뭐예요? 아, 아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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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처음부터 이렇게 고난이도 하면 안 되는데. 아프다고, 아프다고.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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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불 꺼진 다음에 가자. 제발, 제발, 제발. 나 죽으면 안 돼. 나 죽으면 안 된다고. 나 죽으면 안 돼. 어, 내가 점프맵을 얼마나 못하는데, 내가 점프맵을. 어, 어, 어. 내가 점프맵 얼마나 못하는데. 여러분, 저 진짜 못해요. 진심, 진심 왕초보. 진심으로 못해요. 진짜로. 리얼로. 내가 옛날에 이런 실력이 아니었는데 이거 어떻게 점프해? 이거 어떻게 점프해? 저, 나 죽으면 안 돼. 나 죽으면 안 되는 목숨이야. 나 방송해야 된단 말이야. 내가 이때까지 온 게 얼만데 여기서 죽으면 저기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잖아. 음, 죄송합니다. 말이 너무 많았죠? 새우가 가자. 피 좀. 됐다. 어, 렉 걸려. 어, 렉 걸려. 어, 됐다. 빠야. <laughs> 내가, 내가 왜 이런 꼴을 당해야 되는 거지?
안 돼! 안 돼, 안 돼. 내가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된다니. 이거 침대 떼가야지. 내가 왜 처음부터 다시 해다니 말도 안 돼. 어? 응? 어? 어? 옷? 아니. 옷? 아니. 이것은 어디? 내가 들어갈 수 있는 길을 찾아야 돼. 그럼 좀 더 앞에라는 거. 여기도 용암이야? 쪽, 쪽, 이쪽쯤? 아, 난 왜 자꾸 이상한 데만 찝는 거야? 헤헤, 이런 것쯤이야라니? 이런 것쯤이야라니? 나도 자고 싶어요. 잘 수가 없어. 좀, 나 이런 거 제일 못한단 말이야. 아! 여러분, 다시 해야 돼. 어떡해. 아, 갔다. 안 돼! 이거 뭐야! 근데 왜 여기서 스폰되는지 모르겠네. 그나마 그럼 다행이지 뭐. 빨리 해나 떨어져라. 내가 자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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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니다. 큐. 간신히 통과했다. 이건 뭐지? 도, 도대체 춘 어디일까? 내 말이, 내 말이. 빨리 이곳에서 나가고 싶다. 여기.
이런 것쯤이야. 그냥 이렇게 쓱쓱. 어, 어? 아니. 기만들기 공포. 아하하하. 아! 짜증나. 어, 해 떨어진다. 빨리 가야 돼. 해 떨어진다. 빨리 가야 돼. 빨리 가야 된다고. 지금 이럴 거야. 누웠다 일어나면 되겠지? 자, 그럼 다시 가볼까? 다음 편입니다. 뿅!